자, 이번 영상은 구독자님 질문에 대한 영상인데요. 차트를 볼 때는 기본적으로 저항을 봅니다. 저항을 돌파 중이라면 돌파시킨 저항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에너지가 있는가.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봤을 때는 재료, 뉴스, 시장 상황 이런 것들이 그 에너지가 됩니다. 단순하게 돌파를 하고서 무너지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그것이 윗꼬리죠. 그래서 돌파 매매로 들어가서 물리는 케이스가 자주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윗꼬리는 개인들이 물리는 곳이다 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에어레인은 똑같은 상황이 어, 같은 종목에서 두 번 발생을 했어요. 이때 상황과 이때 상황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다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전에는 이 저항값을 돌파를 실패했어요. 계속 저항을 맞았죠. 장중에는 당연히 돌파를 시켰습니다. 이날 같은 경우에는 시가에 갭상승 출발하면서 돌파를 시킨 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이평을 이탈한 음봉 이 저항값을 확실하게 소화를 못한 거예요. 어쩌면 시장이 조금 더 받쳐졌거나 테마가 받쳐졌으면은 이때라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를 좀 더 밑으로 빼서 여기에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 시도를 한 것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때 상황이 똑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종목 좀 짧게 매매를 했지만 만 칠천 원을 돌파를 못할 거다라고 먼저 보는 거예요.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도달을 할 수 있겠지만 저기를 돌파를 못할 것이다. 돌파를 했는데 시장이 안 좋으니까 유지를 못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시장이 안 좋은데 눈에 띄는 종목이 이 한 종목밖에 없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매매에 가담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오버슈팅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버슈팅이 나오다 보면은 당연히 단기 차익 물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윗꼬리가 발생이 되었다라고 이 종목은 해석을 하는 거고요. 오늘의 캔들 이걸 하나를 보고서 세력들이 다 팔아먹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음, 해석이 너무 좀 섣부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문제예요. 이 만 육천, 대략 만 육천칠백 원을 어, 향후 며칠간에 잘 지켜주면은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어, 일단은 단기 매물이 나왔다라고 해석을 할 뿐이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무림 피엔피라는 종목, 이거 윗꼬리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여위에 일 년 동안 횡보했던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 박스권. 주가가 여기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였죠. 이렇게 단기 박스권으로. 그러다가 한 번 이탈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쭉 밀리는 형태입니다. 자, 이 자리에서 윗꼬리가 발생을 한다라는 것은 누군가가 매수에 가담을 했다라는 거고요. 어, 종목마다 다른데 다이렉트로 어떤 재료가 받쳐주면은 올라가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삼천이백오십 원을 돌파를 못했다라는 거죠. 윗꼬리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매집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매집이 발생했다고 해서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며칠 내에 올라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로 본 사람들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에 봤습니다. 벌써 세 달이 흘렀죠. 그런 관점이에요. 오늘 본 사람이 있겠죠. 자, 오늘 본 사람도 앞으로 세 달 동안 매집만 계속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를 삼 년 동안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 년 동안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삼천이백오십 원을 뚫었냐 못 뚫었냐, 뚫고 나면 여기를 지키느냐, 그게 중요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매집이냐 아니냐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매집 할아버지가 나와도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고요. 이차전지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이차전지에 대해서는 어, 뭐 또 여러 얘기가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지만 어, 산이 높으면 많이 쉬어야 돼요. 산이 높으면 골이 깊고, 골이 깊고 나서 평지가 나오고 중간중간에 뭐 동산이 이렇게 있죠. 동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런 동산들의 고점대를 넘어간다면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다. 대략적으로 이런 그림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차전지를 지금 공략을 하신다면은 단기적으로 이벤트가, 조그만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는 정도, 대세 상승이 나오기에는 시간이 아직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몇 가지 드리면, 케이카라는 종목도 신규 상장하고 어떻게 보면은 고점 사만 삼천이백 원을 찍고 가격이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떨어지면서 골이 깊었죠. 그리고 나서 평지가 거의 삼 년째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이런 고점대를 어, 뛰어넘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어, 반대로 올라가는 척 또는 밑으로 뺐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어, 다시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 대응이 중요한 거고요. 여기에서 그런 대응에 대한 판단, 예, 이런 게 실력이 되겠죠. 어, 삼성중공업을 보시면은, 어, 이런 얘기예요. 산이 높고 골이 깊었어요. 횡보를 쭉 했죠. 이런 자리에서 고점대 추세 저항을 돌파가 나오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초반에 거의 삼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오는 이런 그림이 연출이 된 거지. 어, 이렇게 수렴하면 무조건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어, 한 가지 더 종목을 보시면 어제 잠깐 언급을 드렸던 씨젠이라는 종목입니다. 팬데믹 때 산이 높았죠. 엄청 높았습니다. 당연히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긴 조정이 들어가고 여기서 또 주가가 어, 횡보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매집 과정을 거치게 돼요. 이게 삼 년 동안 지속될지 오 년 동안 지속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후에 이렇게 추세를 넘기는 그런 순간이 오면은 상방이나 하방에 대한 가격 결정을 하겠죠. 그거는 그때가 되는 거고, 이차전지도 그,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위치가 어디일까요? 산이 높고 골이 깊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뭘까? 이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이차전지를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